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영화 보러 갈 때 고소한 미니팝즈 오리지널 팝콘 10개로 행복을 더하세요. 26% 할인으로 득템 찬스. 맛있는 팝콘을 저렴하게 즐기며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4위입니다. 영화 감성을 담은 다꾸 떡메모지 10종과 영화 관람 티켓 떡메모지로 다이어리를 특별하게 꾸며보세요. 5750원으로 영화 티켓을 간직하며 추억을 생생하게 기록할 수 있어요. 3위입니다. 한국인이 사랑하는 팝 명곡 120곡을 담은 1USB. 영화 티켓 할인과 함께 놀라운 61% 할인을 놓치지 마세요. 3만원 상당의 팝 명곡을 11,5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영화 관람. 이제 부담 없이 즐기세요. 전국 CGV, 메가박스, 롯데시네마에서 1년 12회 영화 관람 혜택을 누리세요. VIP 영화 예매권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소중한 추억을 담아보세요. 티켓 앨범 포켓형, 애쉬브라운으로 뮤지컬, 콘서트, 영화, 전시회, 야구 티켓을 멋지게 보관하세요. 12% 할인된 10,500원에 당신의 소중한 순간들을 더욱 특별하게 간직할 수 있습니다.